하루야, 미용하러 가자. 하루 미용하러 갈까? 미용할까? 가자. 하루 미용하러 가자. 응, 가자, 가자. 여보,
갖고 와. 엎드려 하루.
들어갈까? 뭐 잘 되네. 직모라 잘 되네.
막힘.
그래, 잘 밀린다 훨씬.
응.
오, 하루 고속도로 났다. 저거 너무 얇은데?
어?
아니야? 이거 맞아?
임했어. 더 돌릴 수 없어. 아니야, 이 정도 털이면 괜찮지.
오케이. 하루야, 우리 하루 오늘 변신하는 날이네. 여기까지만 우선 밀고 다리는 저걸로 갈까? 여보, 아닌가?
응? 왜? 제대로 던져.
내가 볼 때 처음에 저거를 하고 등을 저거 주황이로 다듬으면서 위쪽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임했어.
지금부터는?
왜?
차라리?
의미가 없지.
의미가 없나?
아, 얘는 확실히 직모니까 밀리네.
시원하게 밀려?
응.
하루, 털이 없어지고 있어? 오? 털이 없어지고 있어요. 뭔가 등이 시원해 지금? 옳지, 하루 잘하네. 너무 힘주지 마.
아, 안 좋아하는데.
또 빠지니까. 옳지.
니 개 밀어버린다, 알아?
어? 그건 안 돼. 우리가 하루도 오늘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오늘 하루였는데 끝나.
근데 오늘 끝내야 돼. 하루 잘하고 있어. 시원이도 미용할 거야? 어? 와, 양털이다, 양털. 묵은 털을 다 벗겨내자, 우리 하루. 시원시원하게 당겨봐.
얘 근데 화장실 가야 되는데?
한번 싹 밀고 나갔다 오자. 하루. 털이.
왜 이렇게 쬐까네?
하루 엄청 작아. 미니미니해, 우리 하루가. 넌 대형견이 맞니? <laughs> 대형견 맞아? 이렇게 쬐깐쬐깐해요? 씨?
묵은 때를 벗겨냅시다. 꼬리는 남기자.
응.
가죽이야? 양털이야?
양털 같아.
네 양털, 네 거, 네 털, 하루 털. 아야.
하루야, 누울 거면 제대로 누워봐.
아무리 빗질을 해줘도 털이 뭉쳐요. 아빠가 입술을 줄 테니까 너는 털을 줘. 여보 빨리 해줘. 기분이 굉장히 그래.
얘가 누울 거면 제대로 누워줘야 되는데. 많이 밀었지?
어.
손잡이 있어.
<laughs> 손잡이가 있어? 괜찮아. 댕댕댕댕댕. I'm okay. I'm okay.
It's okay야.
It's okay. It's okay.
아, I'm okay다.
I'm okay. I'm okay. 장난 아니야? 야, 하루 이뻐질 거야, 이제. 넌 다시 태어나는 거야. 와우. 어메, 속 시원하다.
여기 길이나 여기 길이나.
어?
뭉쳐져 있었어.
되고 있긴 한 거야, 근데?
응.
털이 너무 많이 뭉쳐서, 속털이. 진짜 속털 뭉친 거 봐. 이건 뭐? 와, 가죽이래, 가죽이. 아이고, 다들 꽃단장하네, 꽃단장해, 오늘.
와, 아, 이거 털 느낌 좋아.
그치? 일단 빨리 하자.
그래.
누구래, 엄마가. 오, 아직도 한참 남았네.
야, 좀 다리 좀 펴봐, 하루야.
옳지, 우리 하루 잘한다.
하루야. 발 펴.
옳지, 잘한다. 옳지. 우리 하루 바리깡은 처음이지?
아니지. 아, 저번에 가위질만 했어요?
어, 가위로만 했었어. 하루. 오, 엄마가 고생하지. 응? 어떻게 할 거야? 바싹 밀어버릴까? 오고 졸려. 하루야. 하루. 야, 엄마. 목욕 한번 하고. 야! 일단 목욕하자, 대두. 목욕하자. 우리 목욕하고 만나자. 하루야, 바로 해야 돼.
발을 왜 이렇게 싫어해, 하루야? 발에 뭐 트라우마 있니?
응. 하루 지쳤나?
지금은 다 덜해놓은 상태야. 목욕하고 나서 뽀송뽀송 뽀송뽀송 왕건이.
진짜 근데 다르다.
다르다.
근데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나는. 저 긴 것도 이쁜데.
긴 거는 긴 거에 대한 매력이 있고, 짧은 건 짧은 거에 매력이 있고, 장모도 좋고 단모도 좋고. 우리 하루 이제 거의 다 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지금 4시간째 이러고 있다 우리 하루야. 진짜 4시간 걸리네. <laughs> 야, 이게 다 네 털이야. 저게 다.
어.
여기 또 있다. 징글징글한 털.
하나도 안 아프다.
아이고, 금방 끝난다.
일자로 만든 다음에
이뻐. 방구 냄새.
저거 똥 싼 건데?
그래? 됐다.
아니야, 아직.
아직이야? 어지러워요.
잘라요. 긴 거를. 야, 시원아, 너 나와.
시원이, 일로와. 오, 동글동글해지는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하루야. 어? 하루.
미완성이잖아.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우린 최선을 다했어. 대두 됐다, 대두.